웹스 종목번호 일구육칠공공입니다. 이 종목도 하락, 요즘에 패턴이 다 이래요. 쭉 하락하다가 반등하면서 세게 상한가 한번 보내는 그런 패턴이죠. 이게 지금 완벽하게 쌍바닥까지는 아닌데, 왜냐면 이게 뚫었다가 이 저항 때 이 부분에서 이 저점, 이 저점 위에서, 위에서나 아니면 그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더 끌어내렸다가 <laughs> 더 끌어냈다가 올린 케이스라 완벽한 쌍바닥이라 보기 좀 애매해요. 이걸 쌍바닥이라 보고 접근하면 안 되는 케이스. 이해되시죠? 그러니까 이런 역패턴이 너무 많아요. 역으로 장난치는 패턴이 많다는 거죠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왜 안 잡혀? 이 종목 일단 상한가 갔기 때문에 상, 띄울 가능성이 좀 높은 케이스죠. 그러니까 안 띄울 가능성보다 띄울 가능성이 조금 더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띄었다가 누르면서 안착을 시키는 흐름이 여기 온다? 그럼 매수해 볼 만하다. 그러니까 시가를 위에서 시작해서 아래로 내릴 때는 매수, 바로 매수하셔도 되는데, 밑에서, 밑에서 시작할 때는 여기다 대고 바로 매수하시면 안 되고 이걸 세게 뚫은 다음에 안착하는 흐름을 보고 매수하시란 말이에요. 이거 실패하고 흘러내릴 수도 있어요. 무슨 말인지 아시죠? 밑에서 시작할 경우. 네? 이런 안착하는 흐름이 있다 하더라도 실패하고 흘러내릴 수 있다는 거예요. 확률이 이것보다는 이게 더 흘러내릴 가능성이 조금 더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세게 뚫었을 때 매수하라는 거예요. 어정쩡하게 뚫어버리면 더 흘러내릴 가능성이 크겠죠. 저항을 받치는, 받치는 케이스가 되니까. 그러니까 저항이 있는 구간이 뭐냐면 위에서 매물이 쏟아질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라는 거예요. 그렇게 보시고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건 주구장창 흘러내려서 밑에 지지선을 잡기가 좀 애매해요. 그래서 육십일선, 육십, 육십일선하고 백이십일선 매수 포인트를 잡으셔도 상관없다. 며칠이 걸리더라도 상관없다. 왜냐면 흘러내릴 수도 있으니까 주구장창 흘러내렸다가 다시 한번 끌어올리는 케이스가 될 수도 있으니까. 물론 한 번에 가면 좋은데 <clears throat> 만약에 가지고 있다면 누군가 <clears throat> 한 번에 가면 더 좋은데 매수 포인트는 주고 가야지. 갈 때 가더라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매물대가 좀 쏠려 있기 때문에 그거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돼요.